정육점에 갔어요. 시장에. 돼지고기를 포장해두고 할인한다 그러고 팔길래 어, 이거 삼겹살 아닌 것 같은데 돼지고기 어느 부위예요? 그랬더니 총각이 그 정육점 파는 총각으로 보이는 젊은 남자분이 여기 쓰여 있잖아요. 후지라고 뒷다리살이에요. 앞다리살은 전지고요. 한글로 후지, 한글로 후지 이렇게 인쇄된 종이가 붙어 있었어요. 정육점, 뭐 정육계에서 뒷다리살을 후지라고 부르는 모양이다. 발가락 지자를 쓰나 보다. 그래서 한국에서는 그렇게 많이 쓰이지 않은 한자인데 넓은 의미로는 다리라는 뜻이고요. 물론 중국에서 왔지만 후, 이런 후지라는 한자를 쓸 것인데 나는 그 친구가 뭐 후지, 뒷다리살, 전지는 앞다리살 이렇게 하길래 아 그래요? 그럼 한자로 전과 후는 알겠는데 지는 어떤 한자를 써요? 물어봤더니 <laughs> 정육점 총각이 잠깐 멈칫하더니 대답을 하는 거예요. 그건 잘 모르겠네요. 제가 중학교 때 담배 끊으면서 한자도 끊었거든요. <laughs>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웃겨가지고 어 그랬어요? 하하하하 이제 웃었는데 그랬더니 그 사람이 제가 공부 좀 열심히 해보려고 고등학교 올라가면서 담배 끊었어요. 근데 담배나 끊지 한자는 왜 끊었어요? <laughs> 그랬더니 <laughs> 더 웃긴 대답을 해. 한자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면 자꾸 담배 생각이 나거든요. <laughs> 아, 그래서 우리가 참 마스크 차고 있었을 때, 예, 그 사람 마스크 차고 있었는데, 그 위로 이렇게 빼꼼하게 눈 쳐다보면 웃었지. 덕분에 즐거웠어. 그, 그 총각 기분 좋으라고 뒷다리살을 세 근이나 팔아줬네. 사줬네요. 아, 전과 후라는 한자만 알아도 앞다리살과 뒷다리살을 팔기에 충분하지만, 이게 저처럼 이렇게 꼬치꼬치 파고드는 옆에 만나면 귀찮을 텐데 총각이 유쾌하게 대답을 해줬어요. 재치 있게. <laughs> 공부하려고 고등학교에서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 한자 때문에 <laughs> 스트레스 받아서 <laughs> 나는 그 얘기 너무 재미있었어요. 그래서 잘난 척 하려다가 저는 꼬리를 내렸죠. <laughs>